어, 안녕하십니까. 우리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대장입니다. 자, 일단 촬영해드리는 시간이요, 구월 십육일 화요일 날입니다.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정도가량 지나가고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은 내일 수요일 새벽 시간대에 올려지게 될 겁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 증시 오늘 마감이 되었고 내일 수요일 증시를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실시간으로 미국 증시가 움직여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미국의 조선 관련된 그리고 방산, 군함 관련된 정책과 굉장히 중요한 어, 이 재료가 조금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맞춰서 미국의 요 조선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게 내일 우리 HJ중공업 시초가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겠고, 거기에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씀 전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최근에 주가체가 연일 상승세를 가져가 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사 거래일 연속으로 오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가량 일단은 보합권 정도 유지됩니다. 오선 라인권에서 버텨주기 하는 흐름인데요. 오늘 여러분들 수급 보셔서 아실 거예요. 다시 한번 외인들이 매수세를 가져가주는 모습입니다. 자, 외인들은 갑자기 왜 오늘 매수 물량을 가져가 준 것일까요? 꼬치기성의 매수세일까요? 아니면 다음 내일부터 그냥 거래 정지를 맞다 하더라도 그대로 끌어올리기 위한 의분, 어, 부분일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 혹여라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겁먹고 투매 물량 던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지게 되면요, 주가 자체가 살짝만 그냥 뭐야 조정받다가 끌어올릴 거, 자, 조정폭을 깊게 내렸다가 올릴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거 원하는 거 아니시죠? 자, 다른 주주 여러분들 제가 꽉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댓글 제가 열어드렸으니까 댓글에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니다 이거 정말로 돈벼락 맞을 거다라는 의미에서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미국에서 나와주고 있는 정보, 자, 지금 움직여지는 포인트는 잠시 후에, 자, 제가 차트 먼저 간단하게 살펴드리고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죠. 자, 보시면요, 오늘 약간 특이성이 있었어요. 수급적인 부분에서 특이성이 있었는데 무슨 말이냐? 잘 들으세요. 오늘 여러분들 삼만 삼천오백오십 원 라인권에서 자세하게 놓고 보시면 오선 라인권에서 최근에 주가 자체가 이런 식으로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도지성 캔들로서 버텨주고 있는 흐름이고 오일선 라인권을 꾸준하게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 주봉상 라인권을 흐름만 놓고 본다면 이거 쌍봉에 대한 패턴으로 가져가 줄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충분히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게다가 지금 요 투자 위험 단계, 아니요, 투자 경고에 대한 딱지를 가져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상 주가치를 빨리 올리지 못하겠죠. 그런데 오히려 주가를 더 올려주게 되면서 거래 정지를 맞아버리게 된다면 오히려 이 부분은 어, 단일가 어, 거래로 가져가주게 되면서 오히려 개인 단타 물량들을 더 털어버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오늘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 수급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들께서 해석할 줄 아셔야 돼요. 보시면요, 일단 보합권 정도 수준인데 외인들이 얼마 잡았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외인들이 자, 정확하게 구백이십억 정도가량의 매수세를 가져가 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 오늘 개인 물량이 털리지가 않았네요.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오늘 수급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프로그램 매매를 놓고 보자고요. 자, 오늘 평상시랑 조금 다른 패턴인데 프로그램 매매에서 매수세가 잡히는 건 있겠지만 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 지금 얼마나 들어왔어요? 이십칠억. 자, 외인들이 매수한 물량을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구백이십억이라고요. 그러면 어떠한 어떠한 주체가 지금 구백억 정도가량을 던졌다라는 것이겠고, 그 물량을 누가 받아줬다? 외인들이 받아줬다라는 거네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놓고 보자고요. 사실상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오늘 매수세를 가져가 준 건 키움증권, 말 그대로 개인 창구에서 매수세가 살짝 잡힌 건 맞아요. 그리고 미래에셋, 신한, 삼성 전체적으로 매도 물량을 던졌는데, 자, 오늘 거래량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았죠. 자, 그러면 도대체 외인들이 매수 물량 잡은 건 어떤 물량이냐, 이 부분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자, 보시면요. 자, 기타 법인에서 매도 물량 던졌어요. 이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놓고 봤었을 땐 이래요. 우리가 어차피 지금 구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제가 놓고 봤을 때 이거 검은 머리 외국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검은 머리 외국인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이거 어떻게 놓고 본다면 블락딜 정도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건 아직 공시가 뜬 부분이 아니니까. 자, 그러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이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 유입이 완벽하게 있었던 건 아니지만 지금 큰 손들끼리의, 자, 이 큰 손들끼리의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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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다? 자, 요 손바뀜이 있었다. 이 손바뀜이 나타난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물량을 개인 물량들한테 다 물량을 넘기는 거였다라고 한다면 사실 여기에서 주가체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있었겠지만 사실 그런 모습이 아니겠죠. 어떠한 누군가가 매도 물량이 던졌다라고 한다면 어떠한 누군가는 매수세를 가져갔다라는 것이겠고 그 부분이 외인들이다. 근데 이 외인들의 출처를 우리가 지금 당장은 알지를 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인들이 왜 이렇게 고점 라인권에서 매수 물량을 잡았을까? 최근에 외인과 기관들의 매수 물량이 투자 경고, 투자 위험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폭락시키지 않고 물량을 잡아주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 말인즉슨 추가적으로 오히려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십선 라인권, 자, 더, 더 주가가 내려가지게 되는 모습을 보이면 요 정도 라인권에서 이십선 라인권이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여기에서 지지 라인권이 보여주게 될 것이고, 거기서 이십선 라인권에서 대기 매수세들이 달라붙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테니 주가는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요. 그러니까 조정을 받으면 무조건 기회다 라는 인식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이제 더 조만간 보호예수 물량이 나와주게 되면서 주가가 윗단으로 올라갈 수 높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익을 가져가 줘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주가는 아랫단으로 가져가 주는 것보단 윗단으로 올려가 주게 되면서 주가를 물량을 던지는 패턴이 나와줄 가능성 높겠다. 거기다가 지금 미국에서 나와주고 있는 마스가 관련해가지고 굵직굵직한 뉴스 정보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거는 잠시 후에 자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상에 대한 흐름으로만 놓고 본다면 많은 분들께서 여기서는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여러분들 주가 자체가 많이 급등했거든요. 여기서 주가 자체가 누가 보더라도 자, 저번 주 주봉이 요런 식으로 마감이 되었고 지금 여기 단에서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지금 요렇게 윗꼬리 잡고 요런 식으로. 그런데 만약에 현재 여기 파동에서 주가가 그대로 일봉상 내려가는 패턴이 나와주게 된다면 주봉상에 대한 패턴은 뭐가 나올까요? 자, 여기 썼던 요 차트가 요렇게 윗꼬리 달아주게 되면서 요렇게 윗꼬리 단 패턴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가능성 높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쌍봉 패턴이 나와주게 되면서 주가는 하방 압력 받을 가능성 높겠죠. 그러면서 요 아랫단에서 저점 매수 공략을 가져가주는 패턴이 나와줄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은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러한 파동에서 자, 일단은 손바뀌, 손바뀜이 일어나는 모습이 있었고 어차피 신용 물량 못 쓰니까요. 자, 거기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대차 물량 같은 경우에 최근에 주가체를 파동을 윗단으로 가져가 주게 되면서 이 대차 물량이 원래는 얼마 정도가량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대략적으로 백칠십오만 주. 자, 지금 있는 물량이 백이십사만 주거든요. 그런데 지금 백칠십오만 주 물량가량 쌓아놓고 있었던 대차 물량이 최근에 어, 요 일봉상의 흐름을 놓고 본다면 요렇게 주가체가 올라가지는 모습을 보였을 때, 자, 거의 오십만 주 물량가량 상환시켜버리게 되면서, 자, 어떤 물량을 상환시키는 거요? 공매도 물량, 공매도 물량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공매도 물량이 이제 상환 기간이 일어나는 부분, 말 그대로 공매 상환 물량을 역으로 계산하게 되었을 때 말 그대로 대차 물량 쌓아놓고 있었던 것을 지금처럼 상환시켜버리게 되는 무슨 물량이 나와주는 거다? 숏 커버링에 대한 매수가 달라붙어주는 게 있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지게 되면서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이런 것들을 맞아주는데, 진짜로 힘이 강한 건 그냥 투자 위험이니 투자 공고니 한 걸 할 것 없이 그냥 급등시켜버려요. 급등시켜버리고, 왜 이런 부분이 나와주면 여러분들 만약에 마스가 관련해가지고 미국 쪽 관련해서 강력한 정책이 나와주는 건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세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만약에 주가가 내려가지게 되면요, 여러분들 겁먹고 매도하실 겁니까? 아니면 자, 이거 저점 매수 공략을 위해서 매수하실 겁니까? 웬만한 분들 다 매수하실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세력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쉽게 못 빼요. 왜요? 물량을 많이 뺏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지금 미국의 자, 조선 관련된 종목군들도 추세를 윗단으로 움직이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쉽게 못 빼요. 차라리 세력들이 만약에 의도하는 부분이 개인 물량을 털어내는 부분이라면 사실 주가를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단일가 거래로 진행하면은 이거 물량 싹 다 털려요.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단일가 거래로 가져가 준다라는 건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실질적으로 거래 정지 막고 주가를 윗단으로 끌어올려주게 되면서 여기서 털어버리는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를 해두자. 거기에다가 우리가 시월 이십팔일 다음 달이죠. 보호예수 물량도 자 일 차적으로 풀리기 때문에 자 어차피 우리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대주주라든지 그 다음에 특별 이 관계자들은 앞으로 삼 년 동안 보호예수 물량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일 차 물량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주가에 큰 영향을 받진 않아요. 오히려 주가를 올려주게 되면서 여기서 또 일 차 물량 던지는 보호예수 물량이 수익을 가져가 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가 폭락하는 느낌이 아니라 주가를 버티던가 끌어올려주는 패턴을 보이면서 자 수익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겠죠. 거기다가 최근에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가져가 주게 되면서 오히려 재투자를 가져가 줬죠. 그래서 최근에 동부건설과 그 다음에 프라임파트너스가 공, 공개적으로 동시 투자를 가져가 줬다라는 것 자체가 어, 주가 자체 추가적인 상승 탄력 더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미국의 지표가 하나 발표가 났는데 괜찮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술주들이 반등 잡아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프리마켓 상황 이어지고 있습니다. 본장을 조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바로 요 종목이 되겠죠. 자, 지금 팔란티어테크 미국의 조선 관련된 종목군들 그리고 군함 관련된 종목이죠. 대표 종목입니다. 자, 팔란티어테크가 최근에 주가가 반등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십 선 라인권 윗단으로 치고 올리면서 주가 고점 라인권 찍고 내려오면서 조정받았다가 기간 조정 후 그 주가를 끌어올려주게 되는 말 그대로 추세를 위로 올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조선과 군함 관련된 종목은 추세 자체가 아랫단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다. 오히려 윗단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거 프로그램성으로 엮여 있는 게 바로 우리의 에이치제이중공업 아니겠습니까? 특히 군함 쪽 관련해가지고요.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겁먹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린 거리고, 이렇게 미국 증시, 미국의 조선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지는 패턴을 보일 때, 자, 우리 세력들도 알 거라고요. 우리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을 주가를 빼면서 물량을 뺏기는 것보다는 차라리 올리자. 거래 정지를 먹던지 간에 오히려 단일가 거래 가져가 주게 된다면 여기서 버틸 수 있을 만한 세력들, 자, 개인 물량들 많이 없을 거다라는 인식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파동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오늘 손바뀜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요. 거기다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관련된 뉴스 정보 내용들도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알래스카 엘엔지 사업 쪽 관련해 가지고 한국 실사 착수를 검토하게 되면서 K 조선 섹터가 끝나지 않았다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마스가 선곡 첫 단추로서 함정 엠알오 순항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우리의 에이치제이중공업 굉장히 수혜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하반기 추가적인 수주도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에이치제이중공업 매도하실 겁니까? 매도 안 하실 겁니까? 매도하시면 안 되겠죠. 거기다가 이러한 지금 뉴스거리들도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미국 현지에서 나와주고 있는 건요. 지금 마리나키스가 한화오션과 그 다음에 에이치디현대 있죠. 여기와 엘엔지씨 신조 계약을 건, 진행하는 요 엘오아이 건조 의향서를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엘엔지 운반선 관련해가지고 관련해서 네 척 정도가량을 신조 발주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에이치디 현대랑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주가 제도 상승 탄력 가져가주게 되면서 이때 조선 섹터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 같이 뭉덩이로 올라가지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관련해가지고 올라가지는 모습을 보이니까 다른 원전주 종목군들도 다 같이 올라가는 패턴 여러분들 오늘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두산 에너빌리티 원전주가 올라갔고 원전주가 올라가다가 조정 패턴 가져가줬을 때 조선 관련된 종목군들이 자 뒤에 이어서 올라갈 거라고요. 왜요? 지금 주도 섹터는 원전과 조선 두 가지 섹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의 조정 파동 즐기셔라. 오히려 즐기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주가 폭등 수주 폭발을 가져가지고 있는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 일단은 이백구조 원 조선펀드 핵심 수혜주로 부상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미국의 엠알오 독점체제 구축을 임박했다. 방산, 조선, 건설, 엠알오 시너지를 가져가주게 되었을 때 에이치제이중공업 사각 엔진 풀 가동이 이뤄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여태까지 많은 상승세를 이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탄력을 많이 가져가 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정말 굵직굵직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 삼자 주승 유증 진행하게 되면서 이천억 정도가량의 이 현금 실탄을 보유했죠. 미국의 엠알오 진출을 박차를 가게 주게 되면서 이거 공식적으로 뉴스 나오면 주가 추가적인 폭등이 나올 가능성 높겠다, 높겠다, 높겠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겁먹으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투매 물량을 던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어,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자, 다른 주주 여러분들이 겁먹고 투매 물량 많이 안 던지실 수 있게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약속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면 일단은 내일 수요일날, 자, 어, 수요일날 제가 웬만하면 장중에, 웬만하면 오전장에 영상 촬영해드리겠다 약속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세력들의 의도가 어떠한지, 대응 전략, 수익 전략 제가 잡아서 자, 요거 오선 라인권 지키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릴, 올리려고 하는지, 아니면 오선 라인권이 이탈되면서 매도 물량 나와주게 되면서 십선 라인권이 됐던 어디 라인권이 됐던 이 세력들의 수급과 의도를 완벽하게 파악해가지고 영상 촬영해드리겠다 약속드릴 거니까 촬영해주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와 댓글 참여, 댓글에다가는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 맞을 겁니다 라는 의미에서 돈벼락이라고 한 글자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열라면 그러려면 뭐를 눌러주고 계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고 계셔야 되겠죠. 왜요? 내일 몇 시에 촬영해드릴 줄 알고 여덟 시에 드릴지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몇 시에 촬영해드릴지 모르는 거니까 오매불망 기다리실 필요 없이 구독을 눌러주고 계시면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람이 켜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요, 다음번에 제가 유튜브 영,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여러분들 핸드폰과 유튜브에 제 영상이 안 올라가죠. 어떤 말씀 드리고자 하는지 아시겠죠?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리고 어, 요렇게 대략적으로 삼십 분짜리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리는데 사실 조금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건 맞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증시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장장 열두 시간 정도가량 증시가 운영이 되기 때문에 업무 보느라 바쁘신 분들, 일상생활 하느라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간 내내 차트 띄워놓고 뉴스 정보 찾아보시는 거 쉽지 않죠. 거기다가 만약에 제가 두 시에 영상 촬영해드려요. 그러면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에 대한 내용만 말씀드릴 수 있을 뿐 촬영이 끝나는 오후 두 시부터 저 저녁 여덟 시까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긴 어렵죠. 그러니까 조금 제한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삼십 분짜리 영상 촬영을 안내를 도와드렸을 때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방이고요. 자, 이십사 시간 떠들어 드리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여기는 여러분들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떠한지, 의도가 어떠한지, 장중에 대응 전략, 수익 전략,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여기는 가격적인 부분을 공개적으로 올려드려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일단은 가격적인 부분은 알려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시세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시잖아요. 우리끼리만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 거기다가 중요한 뉴스 정보 공시 나오는 거 다 알려드릴 거고, 플러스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자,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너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안내를 드리는 모든 것들은 제가 무료로 안내를 드린 거고요. 무료로 안내를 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드리는 대응 전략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서 대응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자, 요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자, 이거 보내드릴게요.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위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드렸습니다. 공일공 사삼육공 구육이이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요.
자, 전화는 주지 마시고요. 안 받을 겁니다. 문자 보내시는 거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자, 문자로 여러분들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냥 H라고 이렇게 하나 아니면 한글로 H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돈 드시는 거 아니요? 자, 무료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번호 외우는 거 귀찮거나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요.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스마트폰도 똑같아요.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러한 링크가 하나 나와주시게 될 거예요. 자, 이 링크는요, 이상한 거 아니고요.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는 링크를 제가 만든 거예요. 당연히 돈 드시는 거 아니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이러한 창으로 넘어가시게 될 거예요. 문자 보내기 창 맞죠? 자, 공일공 사삼육공 구육이이, 이 주식대장의 개인 핸드폰 번호 맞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문의 땡땡이라고 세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 링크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다가 그냥 H, 자, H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H라고 H라고 적어주시고 여기 보내기 버튼 눌러주시면 끝! 저한테 문자가 오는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당연히 돈 드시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거기다가 이러신 분들이 또 계실 것 같아요. 아, 이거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은데 텔레그램 방이 뭔지 모릅니다. 혹시 문자로도 보내주셨습니까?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H라고 적어주시고 뒤에다가 문자로 보내달라고 하면은 제가 문자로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리는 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렇게 주식대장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장중에 대응 전략이라든지 수익 전략이라든지 매수 타점 잡히거나 매도 타점 잡히면 즉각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려요. 그래서 문자로 안내를 드리는 건 중요한 시점에서만 안내 도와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아래다가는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단기간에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세력주도 같이 넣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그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지금은 어떤 종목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냐면 요 종목 보내드리고 있어요. 근데 요 종목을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에 요 종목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알려드렸었잖아요. 주가가 폭락합니다. 폭락을 하는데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종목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냥 지지해주기만 하면 안 돼요. 바, 뭐냐, 거래량, 돈이 달라붙어 줘야지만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거래량이 달라붙어 주게 됐을 때 저점도 안 깼지만 고점도 안 깨는 이렇게 박스권에 매집하는 종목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세력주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확하게 얼마 만에, 이 주 만에 백삼십 포인트에서 알려드렸죠. 자, 육백칠십 포인트까지 올라가면서 오백 퍼센트가 올라간 종목을 알려드렸었죠. 근데 이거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어, 세력들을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력들은요, 이 종목을요 이미 다 헤쳐먹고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현재 다른 종목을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작업을 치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 뭘까요? 눈치채셨겠죠? 바로 이 종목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저는요, 이 주식대장 믿고 들어가셔라? 아니요. 왜 저 믿고 들어가십니까? 여러분들께 직접 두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납득이 되셔야 돼요. 이 종목이 왜 올라갈 것 같은지 저는 자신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폭락합니다. 아비규환 손절 물량 대거 나왔겠죠? 그리고 나서 아, 바닥에서부터 세팅하는 거예요. 바닥을 죽어도 안 깨는 종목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까랑 패턴이 똑같죠? 거기다가 거래량이 달라붙어주는데 아까 알려드린 종목보다 돈이 더 달라붙어줘요. 잘 들으세요. 자, 이번에 거래량이 달라붙어주게 되면서 자, 바닥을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일정 부분 매수가 달라붙어주니까 그런 다음에 일정 부분 주가를 올리고 거래량을 빼면서 주가를 다시 빼버려. 왜요? 싼 값에 매집해야 되니까. 자, 주가를 빼더라도 전 저점 라인 거 죽어도 안 깨죠. 자, 이번에도 거래량이 달라붙어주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지는데 전 고점 라인 건 깨지 않는 수준에서 주가를 다시 빼버립니다. 주가를 빼지만 전 저점 라인 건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세요? 왜요? 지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자기들 평균 단가 아래로 내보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자, 이번에는 거래량이 대량으로 달라붙어주죠. 뭐요? 돈 냄새를 맡았다라고요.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지는데 전 고점 라인권 역시나 깨지 않는 수준에서 주가를 다시 빼버립니다. 주가를 빼지만 전 저점 라인권 죽어도 안 깨는 거 보이십니까? 얘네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자, 돈은 돈대로 달라붙어주는데 저점도 고점도 깨지 않는 매집이라는 거죠. 아까 알려드린 종목이랑 똑같죠. 왜요? 똑같은 세력들이니까. 그러니까 세력들이 단방에 장대 양봉 띄우면서 전고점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 끝! 차트 좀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시그널 보내준 거거든요. 날아갈 거다. 자, 오케이. 이백 포인트에서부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것 같냐고요? 전 매물대를 보시면 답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백 포인트까지도 갈 건데, 자, 여기 아까 알려드린 종목처럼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요. 왜요? 매물량이 여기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 매물량 먹으러 가져가 준다면 우리가 구백 포인트까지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이백 포인트에서 구백 포인트까지 간다면 사백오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죠. 자, 리스크는 없습니까? 주식에 백 퍼센트는 없죠. 다만 여러분들 제가 세력들이랑 똑같이 대응시켜 드릴게요. 여기 세력들 저점 라인 걸 있죠? 여기를 제가 손절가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로 두고 대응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큰 자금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부담 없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정도가량. 자, 그래서 천만, 예를 들어서 웬만하면 안 깨요. 지들이 돈 쓴 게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에 십 퍼센트 손절하면 얼마입니까? 백만 원 정도가량. 백만 원 혹시라도 손절한다 하더라도 내 인생에 타격 없다 하는 자금 들어가시는 거예요. 왜요?
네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천만 원에 네 배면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그래서 어, 요 종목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다가 요렇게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매수를 하시던 마시던 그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자, 뭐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자, 이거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자, 다시 한번 무료로 안내를 드리는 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문자 자 이렇게 진행해 드리는 거, 자 여러분들 무료로 안내를 드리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안내를 드리는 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 참여 많이 해주시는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뭐라고요? 돈벼락 한번 맞아보자라는 의미에서 돈벼락이라고 참여 많이 해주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을 키워주시는 감사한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 함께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 세력주 받고 싶으신 분들 뭐 돈 드시는 거 아니니까 문자로 어 뭐라고요? 자, 그냥 H라고 남겨주시면 되겠다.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남은 시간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안에서 수요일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완벽하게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